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오늘 추적 종목 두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볼 종목은 최PD의 친구 엔피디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959억이고요. 표면 실장 기술을 활용하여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FPCA를 생산 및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동사의 제품은 삼성 디스플레이 납품되어 OLED 패널과 결합된 후 최종 스마트폰 제조사인 삼성전자 및 중화권 업체에 납품이 됩니다. 종속회사인 캐프는 자동차용 와이퍼, 블레인드의 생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매출액 보시면 2593억, 3087억, 2331억, 올해 예정치는 2500억입니다. 당기순이익은 86억, 161억, 작년 같은 경우는 적자를 냈고요. 올해 1분기를 보시면 그래도 흑자 전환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112%, 유보율은 669%, 다소 아쉽긴 하지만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보고요. 차트의 모습을 좀 길게 봤습니다. 작년 3월에 상장이 됐고 그 이후에 주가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저점을 만들면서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날이죠. 좀 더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7월 1일에 거래량이 대량으로 동반됐고요. 이날도 거래량이 좀 나왔습니다. 요 라인이 되겠죠. 요 라인. 저항이었던 라인이 이렇게 다시 돌파하고 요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저는 4290원 그리고 4430원을 기준으로 해서 좀 대응을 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주봉의 모습입니다. 길게 가져가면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월봉의 모습도 이런 모습. 일봉에서 보시면 저항, 이 저항이 이제 지지 라인이 되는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저점이 요 정도, 요렇게까지 제가 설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피디 한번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종목은 보라티알입니다.
보라돌이 친구 보라티알을 소개해 드립니다. 오늘은 친구 시리즈입니다. 최PD 친구 엔피디, 보라돌이 친구 보라티알. 최근에 많이 하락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먼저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1212억이고요. 2015년 인적분할로 설립되어 파스타, 올리브오일, 토마토 소스 등 가공식품을 수입하여 유통하는 식자재 수입 유통 전문기업이고요. 이탈리아, 스페인 등의 40여 개 가공식품 제조사로부터 300여 가지의 식자재들과 식료품들을 수입, CJ 어렵네요. 프레시웨이, 신세계푸드 등 국내 총 1,400여 개 업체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태리 식자재 분야의 선두주자로서 다년간 축적된 레시피 등을 바탕으로 신규 사업인 HMR 식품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매출액 보시면 420억, 468억, 504억, 당기순이익은 48억, 33억, 15억이고 부채 비율은 48%, 유보율은 1578%입니다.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보고요. 차트의 모습을 좀 더 길게 보겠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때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8월, 작년 8월이었죠. 8월에 상승하고 다시 주가가 요 라인까지 빠졌다가 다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다시 재차 좀 빠졌습니다. 요 라인, 대략 요 라인으로 치면 되겠네요. 그 이후에 살짝 빠지긴 했습니다. 빠지긴 했지만 다시 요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이후에 저점을 높이면서 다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온 이후에 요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보라티알 요 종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는 요 종목을 길게 본다면 요 라인 이렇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보라티알은 이재명 관련주가 되겠고, 또 요즘 코로나 시대에 충분히 다시 한번 시세를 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주봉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 점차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월봉의 모습도 이런 모습. 그래서 일봉의 모습을 보시면 어떻게 보면 차트가 정석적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기준봉 세우고 박스권, 다시 기준봉 세우고 박스권, 다시 한번 이렇게 좀 횡보를 하다가 기준봉 세우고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일단 흐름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보라돌이 친구, 보라티알, 최PD 친구, 엔피디 두 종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